안녕하세요. BC입니다. 원베일리 공사현장 원베일리 조합 사무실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설날 지나고 2월 4일인가요? 오늘이? 2월 4일 입춘인가? 이제 봄이 오네 벌써. 아씨, 벌써 봄이 오네. 또 오네 또 봄이. 아씨, 또 한 살 먹었고. 아, 진짜 나이만 들어가서 비참해라. 야, 어쨌든 저쪽에 문이 116동 앞으로 문이 열리더라고요. 와, 저렇게 열리는 거구나. 와, 많이 올라갔네요. 많이 뭐가 공사가 됐습니다. 아우, 신기해라. 원베일리 상가 쪽도 뭔가 공사가 많이 진행이 되어 가는 것 같아요. 야, 이제 쭉쭉쭉쭉 올라가겠네요. 와, 멋지다. 멋지다. 원베일리. 아이씨, 근데 한강이 안 보여서 비참해. 비참. 여러분들도 비참하세요. 분노해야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억울하면은 성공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BC였습니다.